새벽 세 시 응급실 복도였어요. 하얀 형광등 아래 남편 사십오 세 박윤호 씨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의사 앞에 서 있었어요. 의사는 차트를 내려다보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부인은 많이 위험한 상태입니다. 솔직히 깨어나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 순간 윤호 씨의 입꼬리가 아주 잠깐 미세하게 올라갔어요. 그럼 만약 못 일어나면 바로 사망진단서 받아야 하는 거죠? 의사는 당황해 눈썹을 찌푸렸어요. 그게 보호자가 왜 그런 걸. 윤호 씨는 주변을 힐끗 둘러보고 조용히 말했어요. 제가 보험을 꽤 많이 들어놨어요. 정화 이름으로요. 그 순간 복도 끝에 휠체어에 앉아있던 노부인이 그 말을 듣고 입을 틀어막았어요. 바로 시어머니 육십팔 세 한영숙 씨였어요. 햇살이 부엌 창으로 스며들 무렵이었어요. 사십일 세 이정화 씨는 조용히 김을 싸며 남편 도시락을 싸고 있었어요. 잔잔한 미소와는 달리 눈가에 피로가 진하게 드리워져 있었어요. 여보, 오늘은 삼겹살이야. 회식 많다더니 속 좀 달래야지. 정화 씨는 매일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나 남편과 시어머니 식사를 챙겼어요. 결혼 십이 년 차로 결혼하고 직장을 그만두고 오롯이 가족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박윤호 씨는 사십오 세로 중소기업 영업팀장이에요. 겉으로는 다정하고 유머도 있는 성격이지만 정화 씨가 아는 남편은 점점 변해가고 있었어요. 요즘은 왜 이렇게 말이 없지? 정화 씨가 건네는 도시락을 받으며 윤호 씨는 고개도 들지 않았어요. 그저 응 한마디만 남긴 채 출근 준비를 했어요. 거실 한쪽에서 시어머니 한영숙 씨는 티비를 보며 말없이 밥을 먹고 있었어요. 평소에도 아들과 며느리 사이에 끼어들지 않지만 말수는 적고 눈치는 빨랐어요. 윤호야, 오늘도 피곤하지? 정화가 잘해줘서 다행이지 뭐. 정화 씨는 그런 말에 늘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켠은 서늘했어요. 봄바람이 부는 어느 일요일 오후였어요. 정화 씨와 윤호 씨는 동네 공원을 함께 걷고 있었어요. 벤치 옆 벚꽃이 흩날리고 아이들 웃음소리가 잔잔하게 배경을 채웠어요. 우리도 이제 좀 여유 생기면 여행 가자. 제주도든 동유럽이든. 정화 씨가 밝게 웃으며 말하자 윤호 씨는 미간을 살짝 찌푸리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너 좋아하는 파리도 언젠간 가보자고. 그 한마디에 정화 씨는 가슴이 벅찼어요. 십이 년 동안 경제적 여유가 없어 못 갔던 신혼여행, 이제야 실현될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다음 달에 큰돈 들어오면 적금도 좀 넣고 나도 자격증 공부 다시 시작할까 봐. 정화 씨는 오랜만에 미래를 꿈꾸고 있었고 윤호 씨도 그 말에 미소 지었어요. 그래, 하고 싶은 거 해. 이제 좀 숨 돌리자. 우리도. 그 순간만큼은 두 사람 모두 평범한 부부, 행복한 일상을 살아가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저녁 정화 씨는 설거지를 하다 싱크대 위에 올려진 서류 봉투를 우연히 봤어요. 대한생명이라는 로고와 함께 두툼한 종이들이 꽂혀 있었어요. 이게 뭐지? 손에 들려는 순간 윤호 씨가 다급히 뛰어와 봉투를 빼앗았어요. 그거 그냥 회사에서 준 거야. 신경 쓰지 마. 정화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억지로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윤호 씨는 서류를 안방 옷장 맨 위 서랍에 숨기듯 넣었어요.
며칠 뒤 새벽 두 시였어요. 정화 씨는 물을 마시러 나왔다가 윤호 씨가 작게 통화하는 모습을 봤어요. 네, 맞아요. 피보험자는 제 아내고요. 사인은 상해. 예, 자연사 아니에요. 정화 씨는 순간 멈칫했어요. 하지만 윤호 씨는 그녀가 다가오는 줄 모르고 전화를 끊고 재빨리 거실로 들어갔어요. 여보, 깼어? 그냥 회사 일이야. 그 말에 정화 씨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은 찬물처럼 식어버렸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출근한 윤호 씨는 퇴근 후 혼자 카센터에 들렀어요. 차를 정비하러 갔다면서 정화 씨의 경차를 가져간 거였어요. 이 차 브레이크 좀 민감한 것 같아서요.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정비소 직원이 고개를 끄덕이며 차를 리프트에 올렸어요. 하지만 정비가 끝난 뒤 윤호 씨는 직원이 보지 않는 틈을 타 자신이 뭔가를 조작했어요. 며칠 뒤 정화 씨는 친구들과 점심 약속이 있어 차를 끌고 나갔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내가 운전하니까 좋네. 창밖엔 맑은 날씨, 음악도 흘러나오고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요. 하지만 신호등이 바뀌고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어, 어, 왜 안 서지? 페달이 쑥 들어가는데 차는 멈추지 않았고 정화 씨는 차선을 넘으며 도로 중앙분리대에 충돌했어요. 에어백이 터지고 정화 씨의 이마에서 피가 흐르기 시작했어요. 의식을 잃기 직전 그녀는 브레이크의 이상함을 분명히 느꼈어요. 정화 씨는 사고 직후 구급차에 실려 의식을 잃은 채 응급실로 이송됐어요. 머리와 가슴에 심한 타박상을 입었고 의사는 보호자에게 급히 연락했어요. 잠시 후 박윤호 씨가 병원에 도착했어요. 정화 씨의 상태를 전해 듣자마자 표정은 굳었지만 걱정이라기보다는 어딘가 차분했어요. 의식이 없다고요. 그럼 언제쯤 결과가 나올까요? 의사는 당황한 듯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지금 상황으로는 중환자실로 옮겨야 합니다. 예후는 오십 대 오십입니다. 그러자 윤호 씨는 잠시 침묵한 뒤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만약 못 깨어나면 사망진단서 바로 나오나요? 그 순간 옆에 있던 간호사가 눈을 크게 뜨며 고개를 돌렸어요. 의사는 미간을 찌푸리며 윤호 씨를 응시했어요. 지금 그게 중요한가요? 윤호 씨는 얼버무리며 고개를 숙였어요. 아, 아닙니다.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하려고요. 하지만 그 모습은 누가 봐도 불안할 정도로 무심했어요. 마치 무언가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말이에요. 차가운 중환자실 침대 위에 정화 씨는 산소호흡기에 의지한 채 누워 있었어요. 눈꺼풀은 무겁고 의식은 뿌옇게 흐려졌어요. 하지만 머릿속 어딘가에서 기억들이 흐릿하게 떠올랐어요. 브레이크, 이상했어. 분명히 밟았는데 왜 차가 안 섰지? 그녀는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상태로 남편 윤호 씨의 목소리를 떠올렸어요. 사망진단서 바로 나오나요? 그 말이 귓가에서 계속 맴돌고 가슴 속 깊은 불안이 커져갔어요. 윤호, 오빠, 왜 그런 말을 해? 내가 죽길 바란 거야? 눈가에 눈물이 맺히고 입술이 떨렸지만 움직일 수 없었어요. 몸은 마비된 듯 무겁고 심장은 불규칙하게 뛰었어요. 설마 나 모르게 뭔가 있었던 건 아니겠지.
그럼 보험, 그 서류. 정화 씨의 의식이 점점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으며 마지막으로 떠오른 생각은 단 하나였어요. 살아야 해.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이대로 죽을 수는 없어. 며칠 뒤 정화 씨는 중환자실에서 기적적으로 깨어났어요. 몸은 거의 움직일 수 없었지만 의식은 또렷해져 있었어요. 그날 밤 병실에 남편 윤호 씨가 들렀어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수프를 건네고 이불을 정리했어요. 많이 놀랐지. 그래도 깨어나줘서 다행이야. 하지만 정화 씨는 윤호 씨의 눈을 피하지 않고 천천히 물었어요. 혹시 내 명의로 보험 들었었어? 윤호 씨는 잠시 멈칫하더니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냥 혹시 모르니까. 우리 나이도 있고 요즘 불안하잖아. 그 말에 정화 씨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 의심은 지워지지 않았어요. 며칠 뒤 정화 씨는 간병인을 통해 자신의 신분증을 받았어요. 그리고 몰래 병원 와이파이에 접속해 보험사 홈페이지에 로그인했어요. 가입 내역을 확인한 순간 총 세 건, 가입 금액이 육억 원. 그중 한 건은 사고 발생 일주일 전 남편이 가입한 고액 상해보험이었어요. 피보험자는 정화 씨, 수익자는 전부 박윤호 씨였어요. 손이 떨리고 화면이 흐려졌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야. 이건 계획이야. 그녀는 사고가 고의일 수 있다는 확신을 처음으로 갖게 됐어요. 며칠 후 정화 씨는 일부러 남편 윤호 씨를 병실로 불러 앉혔어요. 테이블 위에는 프린트한 보험 가입 내역서가 놓여 있었어요. 이거 당신이 다 가입한 거지? 윤호 씨는 순간 표정을 굳히고 시선을 피했어요. 그냥 만약을 대비해서 그랬다고 했잖아. 정화 씨는 더는 참지 않았어요. 목소리를 떨며 소리쳤어요. 일주일 전 가입한 고액 상해보험이 우연이라고. 내가 사고 난 날 브레이크가 안 들었어. 그거 내가 건드린 거지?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시어머니 한영숙 씨가 들어왔어요. 상황을 보자마자 정화 씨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정화야, 아픈 사람이 왜 사람을 의심하고 그래? 윤호가 너 살리겠다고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 정화 씨는 눈을 부릅뜨며 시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어머니, 혹시 보험 가입한 거 알고 계셨어요? 한영숙 씨는 말문이 막히고 이내 불쾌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걸 왜 나한테 묻니? 애미한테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정화 씨는 억장이 무너지듯 몸을 떨었고 윤호 씨는 아무 말 없이 뒤돌아섰어요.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점점 고립되는 정화 씨. 그녀의 눈엔 이제 눈물 대신 분노가 맺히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정화 씨는 병원 침대에서 핸드폰을 꼭 쥔 채 녹음 앱을 실행했어요. 윤호 씨와 다시 대면할 때 더 이상 물러서지 않겠다는 결심이 선 거였어요. 다음 날 면회 시간이었어요. 윤호 씨가 병실로 들어서자마자 정화 씨는 조용히 말했어요. 윤호 씨, 내가 당신을 고소할 수도 있다는 거 알지? 윤호 씨는 당황한 듯 웃으며 말했어요. 뭘 그렇게까지 해. 우리가 남이야. 당신 지금 약 먹어서 예민한 거야. 정화 씨는 이불을 걷어내고 상반신을 세웠어요. 아니, 이제 남이야. 이건 살인미수야. 나를 죽이려 했다고 의심할 정황이 충분해. 그 말에 윤호 씨는 표정을 굳히고 병실 문을 닫았어요. 이내 목소리를 낮추며 정화 씨에게 다가왔어요. 지금 그 말 증거 있어. 보험 가입했다고 내가 널 죽이려 했다고? 정화 씨는 단호히 말했어요. 내 눈빛이, 내 행동이, 내 말이 다 증거야. 그리고 경찰에 자료 요청 이미 넣었어. 내 통화 기록, 차량 블랙박스. 윤호 씨는 순간 말문이 막혔지만 이내 침착한 척 웃었어요. 좋아. 어디 한번 해보자. 증거 하나라도 나오면 내가 무릎 꿇고 싹싹 빌지. 그는 문을 쾅 닫고 병실을 나갔어요. 정화 씨는 떨리는 손을 꽉 쥐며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이젠 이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만 했어요. 며칠 뒤 정화 씨는 친구이자 전 직장 동료인 이소정 씨의 도움으로 보험 관련 추가 자료를 받았어요. 소정 씨는 대형 보험사 콜센터에 근무 중이었어요. 정화야, 너 이름으로 된 보험 총 다섯 건이야. 그중 두 개는 윤호 이름으로 수익자 변경돼 있었어. 몰랐지? 정화 씨는 소름이 끼쳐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다섯 건. 소정 씨는 이어 말했어요. 그중 일부는 고의사고일 경우에도 보험금 청구 가능하게 돼 있더라. 이건 진짜 이상해. 너 빨리 경찰이랑 변호사 붙여. 정화 씨는 전신이 얼어붙는 느낌이었어요. 그 순간 정화 씨의 친오빠가 전화해 깜짝 놀랄 말을 전했어요. 윤호, 걔, 나 몰래 내 명의로 대출까지 받았더라. 지금 신용불량자 직전이야. 빚이 일억 넘는다. 정화 씨는 머리를 감싸 쥐었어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어요. 보험은 그저 수단이었어. 날 죽이려던 이유가 돈 때문이었어. 그녀는 침대 위에서 천장을 올려다보며 절망과 분노 사이를 오갔어요. 사건 이후 정화 씨는 보다 조용한 요양병실로 옮겨졌어요. 신체 회복은 느렸지만 정신은 오히려 더 또렷해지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달빛이 은은히 비추고 병실 안은 고요했어요. 정화 씨는 책상에 놓인 일기장을 펼쳐들었어요. 오늘은 눈물도 안 나네. 그녀는 조용히 펜을 들어 몇 글자를 적었어요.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했을까? 믿음이라는 게 얼마나 쉽게 배신당하는 건지. 그 순간 간호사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이정화 님, 경찰 조사관이 다음 주쯤 병실로 면담 오겠다고 합니다. 정화 씨는 고개를 끄덕이고 눈을 감았어요. 그녀의 머릿속엔 이제 더 이상 혼란이 없었어요. 오직 한 가지, 진실을 밝히고 스스로를 지켜내겠다는 단단한 의지만이 남아있었어요. 경찰 조사를 하루 앞둔 밤이었어요. 요양병실 문이 살짝 열리더니 윤호 씨가 몰래 들어왔어요. 정화 씨는 잠든 척 눈을 감고 있다가 인기척에 눈을 떴어요. 윤호 씨는 불 꺼진 병실에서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내일 조사받는 거지. 정화야, 한 번만 생각해줘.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정화 씨는 베개를 짚고 상체를 일으켰어요. 표정은 단단했고 눈빛은 차가웠어요. 그럴 이유가 있었어? 날 죽일 만큼. 윤호 씨는 갑자기 무릎을 꿇고 바닥에 머리를 박았어요. 진짜 미안해. 돈이 너무 급했어. 회사도 잘릴 뻔하고 사채업자들이 집 앞까지 찾아왔어. 정화 씨는 눈을 질끈 감았어요. 하지만 곧 꿰뚫는 말로 반격했어요. 그럼 그냥 말을 했어야지. 왜 내 생명을 담보로 도박을 했어? 그게 가족이야? 윤호 씨는 말을 잇지 못하고 그대로 울음을 터뜨렸어요. 하지만 정화 씨는 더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휴대폰을 꺼내 녹음 버튼을 눌렀어요. 윤호 씨, 이 말 그대로 경찰 앞에서 다시 해. 그럼 조금은 덜 미워질 수도 있으니까. 정화 씨의 손끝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어요. 그녀는 끝까지 스스로의 목소리로 진실을 증명하기로 결심했어요. 며칠 후 정화 씨는 휠체어에 몸을 맡긴 채 경찰 조사실에 들어섰어요. 맞은편엔 윤호 씨가 피의자 신분으로 앉아 있었고 얼굴은 초췌했어요. 조사관이 질문을 던지기 전 정화 씨가 먼저 말했어요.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정화 씨에게 쏠렸고 그녀는 또렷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어요. 사람이 사람을 죽이려 할 수 있다는 건 그 사람이 나를 더 이상 사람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가장 잔인한 배신을 숨기고 있었죠. 윤호 씨는 고개를 떨군 채 말이 없었어요. 정화 씨는 이어 말했어요. 전 이제 누구든지 맹목적으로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목숨을 지키는 건 이제 저 자신뿐이에요. 조사관은 고개를 끄덕이고 조사 기록을 정리했어요. 윤호 씨는 수갑을 찬 채 연행되며 마지막으로 정화 씨를 돌아봤어요. 정화야, 정말 미안해. 정화 씨는 그 말에 짧게 대답했어요. 넌 이제 나한테 미안하단 말조차 할 자격 없어. 그녀는 휠체어 바퀴를 스스로 밀며 조용히 경찰서를 떠났어요. 그날 이후 정화 씨는 스스로를 다시 세우기 위한 첫 발을 내딛었어요. 며칠 뒤 정화 씨는 회복을 마치고 퇴원 전 마지막 날 아침을 맞이했어요. 햇살이 따뜻하게 병실 창문을 타고 들어왔고 그녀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봤어요. 옆 침대가 비워진 고요한 병실에서 정화 씨는 일기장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나는 다시 살아났다. 누군가에겐 돈이었지만 나에겐 인생이었다. 이제부터는 나 자신을 위해 산다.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얼굴엔 어느새 평온한 미소가 감돌고 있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너무 쉽게 믿고 너무 쉽게 속이기도 하죠. 여러분이라면 사랑했던 사람이 내 목숨을 돈과 바꿨다는 사실 용서할 수 있으시겠어요? 정화 씨처럼 가족의 배신을 경험했다면 끝까지 진실을 밝히시겠습니까? 아니면 용서하고 잊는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믿음과 배신 사이에서 흔들리는 마음, 과연 진짜 가족이란 무엇일까요?